여러분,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진짜 큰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 중심엔 만트라 코인이 있습니다. 사건은 단순한 코인 가격 폭락이 아니라 업계를 흔드는 스캔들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며칠 전 만트라OM 토큰의 가격이 갑작스럽게 폭락했습니다. 이유는 뭘까요? OKX CEO 시밍싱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다. 암호화폐 업계 전체에 영향을 미칠 큰 스캔들이다. 그리고 그는 강조했죠. 모든 on-chain 데이터, 입출금 기록, 청산 내역은 공개돼 있다. 곧 OKX 자체 보고서를 공개하겠다. 그런데 다른 목소리도 나옵니다. 사건의 중심에 선 인물 만트라 CEO 존 멀린. 그는 서울 여의도에서 열린 BTCON RWA 서밋 기조연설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. 우리는 매도하지 않았다. 팀도 투자자도 파트너도 그 누구도 OM을 팔지 않았다. 해킹? 아니랍니다. 그는 말합니다. 불법적이고 부당한 마진콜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. 청산 대상이 아니었던 투자자들이 억울하게 청산당한 것 같다. 그러면서 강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부터 의심스러운 정황이 나옵니다. OM이 폭락하기 딱 5시간 전, 1년 동안 움직임 없던 지갑 주소 하나, 그 주소에서 한 주소로 200만 OM 토큰이 이체됩니다. 그 주소의 주인은 누구냐고요? 바로 셰인 신, 중동의 벤처캐피털 쇼록 파트너스의 공동 창립자입니다. 그는 과거 OM을 여러 차례 공식적으로 언급했던 인물. 이체 당시 200만 OM의 가치는 약 1258만 달러, 지금은 고작 157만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이거 단순한 우연일까요? 지금 이 사건은 단순한 코인 가격 하락 그 이상입니다. 거래소 간 청산? 알려진 것과는 다른 비공식 루트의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. OKX는 보고서를 준비 중이고 만트라는 법적 대응을 예고했으며 시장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그날의 진실이 있습니다. 과연 이 사건은 투자자들의 오해로 끝날까요? 아니면 업계 전체를 뒤흔들 진짜 스캔들로 이어질까요? 결국 누가 팔았는가? 왜 그 시점에 이체가 있었는가? 그 진실이 밝혀져야 우리는 다시 이 시장을 믿을 수 있을 겁니다. 계속해서 관련 정보 업데이트되는 대로 추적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